내 차는 내 관리한다. 안녕 동튜브 시청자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도로의 통행 속도를 효율적으로 하기 위해 도로에 따른 통행 차량을 지정하는 지정차로제가 운영이 되고 있지요. 승용차 대형 차량은 지정된 차로를 이용해야 한다는 것 모두가 아실 겁니다. 하지만 아직도 일부 운전자들의 인식 부족 그리고 단속의 어려움으로 인해 지정차로제가 잘 지켜지지 않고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도로교통공단에서는 여러 가지 방법으로 지정차로제에 대해 적극 홍보하고 있기 때문에 고속도로에서의 지정차로제가 어떻게 운영되는지를 대부분 알고 계실 겁니다. 그런데 시내도로나 일반 도로에서도 지정차로제가 운영이 되고 있는지를 잘 모르고 계시는 분들이 의외로 많으셨는데요. 요즘은 시내도로에서도 암행순찰차를 이용한 단속이 시행되고 있고 또 블랙박스 영상을 이용한 시민들의 적극적인 공익신고도 늘어나고 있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단속되는 억울한 일이 생기지 않도록 일반 도로에서의 지정차로 이용 방법을 정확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동티뷰와 함께 하겠습니다. 동튜브 도로교통법을 확인해보면 일반 도로의 지정차로는 크게 왼쪽 차로와 오른쪽 차로로 차로가 구분이 돼 있고, 왼쪽 차로에서는 승용차 및 중소형 승합차가 통행할 수 있고 오른쪽 차로에서는 대형 승합차, 화물차, 오토바이 등이 통행할 수 있는 것으로 돼 있지. 단 왼쪽 차로에 통행이 가능한 차량들은 모든 차로를 이용할 수가 있어. 대충 여기까지는 고속도로 지정차로제 운영 방식과 크게 차이가 나지는 않지. 그런데 고속도로에서는 적용되지 않는 일반 도로에서만 적용이 되는 특별한 차로가 존재하는데 바로 좌회전 차로에서의 지정차로제 적용 부분이야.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좌회전 차로가 이 차로 이상 설치된 교차로에서 해당 좌회전 차로 내에서도 지정차로제가 적용이 된다는 거야. 예를 들어서 좌회전 차로가 두 개인 경우라면 일 차로는 왼쪽 차로, 이 차로는 오른쪽 차로에 해당이 되고, 따라서 버스나 화물차 그리고 특히 오토바이 역시 이 차로를 통해 좌회전을 해야 하는 건데 사실 잘 지켜지지가 않는 경우가 많지. 일반 도로의 지정차로 위반으로 경찰에 단속이 되면 승합, 승용 모두 삼만 원의 범칙금, 또 이륜 자동차도 이만 원의 범칙금을 물게 되고 고속도로와 동일한 십 점의 벌점을 부과받게 돼. 그리고 요즘은 시민들이 녹화된 블랙박스 영상으로 국민신문고에 제보를 하는 공익신고도 늘어나고 있고, 신고를 당하게 되면 승합, 승용은 사만 원, 이륜차도 삼만 원의 과태료를 부과받게 돼 있어. 그리고 마지막으로 일반도로 일 차선 정속주행에 대해서도 궁금해하는 운전자들이 많은데, 고속도로와는 달리 일반도로에는 추월차로 개념이 따로 없고 저속으로 교통 흐름에 방해를 주지 않는 이상 일반도로에서는 일 차로를 쭉 달려도 문제가 되지 않아. 하지만 일 차로에서 내가 뒤따라오는 차량보다 느린 속도로 서행을 하는 경우라면 도로교통법 제십육 조 이 항에 따라 느린 속도로 진행하여 다른 차의 정상적인 통행을 방해할 우려가 있을 때에는 양보를 해야 할 의무가 생기는 거지. 시청자, 구독자 여러분 잘 보셨습니까? 한 연구에 의하면 육십팔 퍼센트의 운전자가 지정차로제를 알고도 잘 지키지 않는 것으로 나왔다고 하는데요. 어쨌든 나만 편하면 된다는 저열한 시민의식은 결국 나에게도 피해를 줄 수 있는 상황으로 되돌아온다는 것을 명심하시고 법을 준수하는 의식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내 차는 내 관리한다. 수고했어, 동티뷰.
Welcome to the Hotel California. Such a lovely place. Such a lovely face. Plenty of room at the Hotel California. What a nice price.